좀.
아니 근데 약간 올려치기가 좀 있긴 해.
아, 그 올려치기 어떤 애가 너한테 그렇게 올려치기를 한 거를.
그러니까 어떤 애가 너한테 그걸 누가 그렇게 채택을 하고 욕을 했길래.
우리야, 우리는 올려치기를 안 했잖아, 지금.
굳이 따지면 일, 일 등이 뭐예요?
나는
만약에 평생
아니,
굳이 따지면,
한 브랜드만 먹을 수 있어.
아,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굳이
응. 그러니까 뭐 이게 여기는 이게 일 등이 아니라 한 브랜드만 먹을 수 있어.
아, 자, 그러면 브랜드를 먹을 수 있다는 거지.
네.
나는 그걸로 할게. 버거킹.
나 버거킹.
어, 나도
나 버거킹. 왜냐면 버거킹은 진짜 다, 다양해.
버거킹.
먹을 수 있는 그 레인지가 너무 다양해.
다양하고 버거킹 맛있지.
다양한가?
다양해. 아예 치킨.
왜, 왜냐면 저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. 마, 불고기 와퍼나 그냥 와퍼나 사실 그 차이를 못 느껴요. 맛 자체.
너 와퍼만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아 저는 그거 좋아해요.
자, 생각해봐.
그 롱치킨 버거 되게 좋아해요.
너 롱치킨, 그래. 롱치킨 버거를 포기할 수 있다고?
롱치킨 버거 맛있어요? 나 그거 안 먹어봤어.
진짜 맞아. 진짜 좋아해요 저.
롱치킨 버거, 나는 햄버거를 시키면 무조건 세트를 두 개를 시켜. 아, 세트 하나에 단품 하나 시키거든?
네.
그, 그 단품 하나에 롱치킨 버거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.
형, 우리 저번에 가위바위보에서 윤태가 샀을 때
와, 씨.
어.
그게 버거킹이었나?
아니야, 그건 롯데리아야.
아니지. 그 롯데리아에서 저희 사각새우 먹었죠.
아, 롯데리아. 맞아, 맞아, 롯데리아. 너는 뭔데 일 위가?
얘는 롯데리아겠지.
아, 아닌 것 같아. 롱치킨이 진짜 맛있거든요.
나는 생각하면 롱치킨이 뭘 어떻게 어떤 식으로 세트를 시켜도 그 롱치킨이 단품 하나 무조건 있어야 돼.
롱치킨이 되게 짜요.
거기다 마요네즈 추가해서.
아까 상하이 느낌이네. 나도 마요네즈 상하이에서 약간.
아니 달라요.
아, 상하이랑은 좀 달라. 상하이보다 조금 마일, 마일드해.
아, 그래요?
좀 마일드한데 짭짤하니 그 맛있어.
한번 먹어봐야겠다.
근데 진짜 짜긴 짜거든요. 근데 그 짠 게 진짜 맛있어요.
짜고 면서 그 마요네즈 고소함과 맛있어, 맛있어. 롱치킨 버거 맛있어.
그러니까 특정 햄버거가 먹고 싶을 때가 롱치킨 버거나 사각새우 이런 게 있어요.
그러니까 나는 햄버거를 햄버거를 이렇게 대충 대략 한 세 개로 나누거든.
아, 그리고 버거킹.
네,
소스가 많이 들어간 햄버거, 그리고 치즈랑 고기로만 조지는 햄버거, 그리고 하나는 치킨버거.
네. 그치. 클래식한 거. 네,
음.
그렇게 세 개로 나뉘어.
네.
이 세 개에서 이렇게 교집합, 뭐 이렇게 조집합, 이렇게 교집합, 뭐 세 개 다 합친 것도 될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생- 된다고 생각을 해. 그 조화를 봤을 때 레인지가 가장 넓은 게 난 버거킹이라는 거야.
음.
맥날 생각을 해봐.
네.
소스 있는 햄버거라고 생각을 하면 어떤 게 떠올라?
없어.
백구십오, 백구십오,
불고기.
불고, 아, 불고기도 소스 있는 버거긴 하네. 난 약간 백구십오나 베토디 같은 게 약간 소스 있는 버거라고 생각을 했어.
응, 응.
뭔가 불고기 버거는 소스 버거 느낌이 아니야. 뭔가 그냥, 그냥 그거야. 그냥 그 자체.
불버거야 불버거.
근데 그, 와, 버거킹 같은 경우는 시즌마다도 계속 그런 소스가 많이 들어간 뭐 매콤한 소스든지 이런 좀 계속 그런 게 좀 많이 나오는 것도 있고 치킨 버거가 맛없냐? 아니야, 그거 맛있어. 치킨 버거 그 롱치킨 버거 말고도 그냥 그 상위 버전이 있거든. 그것도 치킨 버거 맛있어.
근데 좀 비싸.
비싸지. 버거킹 비싸지.
아, 비싸긴 해.
버거킹 많이 비싸.
근데 배달비 없이 또 배달해주고 그 할인,
근데 배, 버거킹은 그걸 많이 해요. 쿠폰을 많이 줘요.
어, 쿠폰 쿠폰 할인 이런 거 많아가지고 난 오히려 맥날보다 싸게 먹더라고.
그리고 저는 아 그래 버거킹인 것 같아요. 왜냐면 롱치킨이 진짜 맛있어요.
너도 일 위가 버거킹이야?
저 진짜 좋아해요. 롱치킨.
롱치킨으로 이미 정리가 됐네, 쟤는.
그 쿼터 파운더가 존나 난 좋아하잖아. 근데 그거를 대체할 만한 게 버거킹 있긴 해.
네, 쿼터파운더. 뭔데요?
그 치즈버거 있어. 치, 치즈 와퍼 말고 치, 치즈 무슨 버거라는 게 있어. 그거 괜찮아. 트리플 치즈 뭐 치즈버거인가? 그거 괜찮아. 맛있어.
버거킹이 맛있어, 그리고 맛이.
양 버거킹이 그 옛날에 머쉬룸 와퍼인가 있었거든요.
머쉬룸 와퍼? 나 그것도 좋아했는데.
그거 진짜 맛있었는데.
그거 좋아했고. 머쉬룸. 난, 나 그리고 그거 뭐냐. 슈림프 와퍼도 난 좋아해.
심플 와퍼도 맛있죠.
나 거기에다가 새우, 추- 새우 추가할 수 있는 만큼 다 추가한 다음에 소스 추가하고 해가지고 먹으면 막 진짜 새우가 막, 어,
그건 패티 패티가 아니잖아요. 그 새우는 그냥 통새우잖아요.
어, 통새우지, 통새우, 통새우.
맘스터치는 싸이나 그거 아 뭐지? 그 닭 가슴살로 만든 거 있는데
아, 나 맘터는 거의 먹어본 적이 없어.
나도.
싸이버거 맛있어요.
사이버거 맛있어.
싸이버거랑 그 아 뭐냐 저거 무슨 있어요.
맞아. 사이버거 맛있지.
닭 가슴살로 만든 거 있는데 그것도 되게 맛있어요.
내가 사이버, 그 맘스터치 햄버거를 군대 훈련소에서 처음 먹은 거야. 너무 맛있는 거야, 싸이버거가.
훈련소에서 싸이버거를 줬어?
종교감을 주는 거예요.
와,
아니, 선진병영 때 가셨어요.
그래가지고 나오자마자 맘스터치 싸이버거 사가지고 며칠 먹었거든. 그거 말고는 기억이 없어.
형 언제 언제 가셨어요? 팔월에 가셨나?
팔월. 그리고 오월에 제, 제대했지.
너 몇 년 근무냐 그랬지?
십이 십이죠.
십이 년 근무?
나도 십이.
그러니까 선진병영 때 가신 거예요.
너도 십이?
십이 년 유월.
너 십이 년 유월?
예.
이 개월 먼저 갔다 오시고.
하루하루가 바뀌어요. 하루하루가.
군사, 야, 다 군생활 비슷하게 했네.
형, 형은요?
나 십일 년 구월이지.
십일 년 구월.
어.
비슷했네, 진짜. 그때 싸이버거 먹고, 와, 이거 뭐냐? 이거 무슨 버거야?
싸이버거는 되게 파격적인데? 군대에서?
어, 싸이버거 나왔어.
야, 군대에서 사이버거나?
교회에서, 아니, 교, 그 급식에서 나온 게 아니라 교, 교회에서.
롯데리아 같은 거 나오지 않아요? 아니 그러니까
급식.
교회에서 주더라고요.
저 그때 롯데리아 먹은 것 같아요. 롯데리아의 그 캔콜라 존나 조금 먹은 거.
난 아예 햄버거 못 먹었어, 군대에서.
그때 기독교인가 불교인가 원불교인가 뭐 아마.
싸이, 아, 그 맘스터치에 진짜 맛있는 햄버거 있다는데. 내가 이름을 모르겠는데. 거기는 근데 다 치킨이지?
아 그것도 있어. 새우도 있고.
아, 있어? 소고기도 있어?
<laughs> 근데 맛없어요.
아, 근데 나도 그게 걔네는 마, 맛을 많이 못 봐서 뭐 평가를 못 하겠다.
한번 먹어봤는데 마, 그냥 진짜 맛없어요.
확실한 거는 어, 딱 맥날은 또 근데 맥날 감성이 있어.
맥날 감성이 무조건 있어.
그 맥날 감튀가 존나 먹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 맥날 감튀 막 그 존나 털어가지고 막 존나 쑤시면서 그 콜라 한 잔 들이키고 싶은 마음이 있어.
아, 진짜. 그치.
근데 그게 그 감튀 쑤시는 거는 버거킹에서 또 그 맛이 안 나.
맞아.
버거킹 좀 두꺼워.
감티 매력이 또 다 다르잖아.
어.
그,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또 롯데리아 감튀는 뭔가 건강해. 그 맥날 감튀의 그 짜고 존나 막 암 걸릴 것 같은 그 짭짤함과 그 기름짐이 있어. 그 존나 쏟아가지고 막 입에 쑤셔넣으면서 막 그 콜라 막 들이키는 거.
아, 나 그리고 맥날에 그것도 너무 좋아하거든. 그 애플파이랑 그,
어, 애플파이.
스낵랩?
예, 어?
스낵랩?
나 생맥 좋아해.
스낵랩도 좋아하고.
스낵랩 최근에 한번 먹었는데.
맛있어.
진짜.
아, 사이드가 맛있어.
이거 요만해, 요만하게 나오는데.
또 사이드가 맛있어요, 맥도날드가.
맥, 난 맥플러리 좋아해.
아, 맥도날드도 맛있지.
맥플러리 맛있지.
딸기 오레오. <laughs> 나 무조건 딸기 오레오.
난 쿠키.
아, 그리고 이거 어쨌든 맥날이 올려치기보다는 좀 그 감성을 좋아하는 것 같고 추억도 있고 옛날에 그 미아사거리에 맥도날드 없었을 때 나 초딩 때 맥도날드가 제일 유일하게 가까웠던 데가 어디였냐면 하계동이었어.
하계동?
하계역.
와, 맥도날드 없었던 시절은 솔직히 저 기억이 안 나요.
뭔데?
아 그래? 하계역에 한신코아 지금은 그 세이브존인데 한신코아라고 옛날에 그 백화점이 있었어.
아,
그 안에 맥도날드가 있었거든.
아, 형 거기 있었잖아요. 그 안에 아니라 일 층에.
어, 일 층 일 층.
어, 알지.
어, 너 알아 알아?
어, 알지, 알지. <laughs> 나는 거기 많이 갔거든. 알지, 맞아. 거기 있어.
나 그래서 어, 지금도 있어.
지금도 있어요. 어.
나 그래서 우리 집에서 자전거를 타고 그때 삼백 원짜리 콘 있었잖아.
네.
삼백 원짜리 아이스크림
아, 맞아, 맞아.
어, 바닐라.
아이스크림 콘 먹으려고 우리 집에서 자전거 타고 거기까지 갔었어. 진짜로.
와, 거기 추억이다. 씨.
어, 거기까지. 너, 너 월계, 니 안에, 니 월계 라이프 살았으니까 안 해.
맞아, 맞아. 그쵸. 월계 사니까 쇼핑을 세이브존으로 가. <laughs> 엄마, 아빠.
그때 한신코였어, 한신코아.
예. 거기 가면 이제 맥도날드 가는 거야. 어, 나온 김에 엄마가 사주니까. 아, 그치. 맞아. 아. 거기에 형, 한신코아 좀 더 올라가면 케이에프씨가 있어, 또.
검양오미? 아, 케이에프씨?
예. 어디, 어딘지 알아요?
어, 씨, 어디지?
세이브존에서 좀 더 올라가야 돼. 올라가면,
어, 아니, 그러니까 저기 중, 중계 쪽으로 올라가라는 거야?
그쵸. 그 무슨 대진고등학교 있는 데 쪽에.
아, 거기 더 위로 올라가라고, 저기?
맞아, 위로 올라가면.
그, 온, 온, 그 온천, 거기, 아, 온천 쪽?
맞아, 맞아. 온천. 어, 거기 수영장 입고 있었던 데 있어요.
아, 온천 쪽으로? 아, 그래, 거기 케이에프씨가 있어?
거기에 케이에프씨가 있었어요.
아, 온천 쪽에?
예.
아, 맞네, 맞네.
거기서 난 그걸 많이 먹었지. 스낵랩, 케이에프씨도 그런 거 있잖아요.
어, 응.
스낵랩. 그거 진짜 졸라 많이 먹었거든.
아, 진짜 어렸을 때 잘 살았네. 케이에프씨도 먹고. 야, 나 진짜 못 먹었어.
진짜. 케이에프씨.
야, 너, 너, 너 집 치킨집 하지 않았냐?
치킨집 했죠, 훌랄라.
근데 밖에 나가서 치킨을 먹은 거잖아.
아, 근데 그때는 치킨집 안 했고, 그때는, 아이, 뭘 잘 살아.
잘 살았네. 야, 나 그때 삼백 원짜리 아이스크림 콘 먹으려고 그 장기동 고개에서 그 자전거 타고 <laughs> 초등학생이
형! 나는 초등학생이 맥도날드 간다고 삼백 원짜리 맥도날드 생각조차 안 했다. 나 그냥, 그냥 슈퍼마켓 가가지고 이백 원짜리 그거 쭈쭈마 먹지.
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삼백 원짜리.
<laughs> 나는 맥도날드 자체 생각을 못 했다니까, 나는.
저, 저는 물 마셨는데.
너는 너무 극단적이야 이거.
뭐가 극단적이야.
아, 넌 너무 극단적이야 진짜. 뭐 뭘.
그러니까 뭐 올려치기를 해가지고 맥도날드를 하네.
아, 이게 내가 봤을 때 왜 그리고 둘이 그 그게 맞는지 알 것 같아. 그냥 약간 지역 그 장위동 무슨 동이죠 형 동네?
뭐 월계
번동, 월계동 이제 카르텔이야.
월 월계동.
그 맥도날드 카르텔.
야, 미아동 얼마나 차이 난다고 뭘 갑자기 미아동이랑 얼마나 차이 난다고.
야, 미아동이 더 가까워 장위동이.
씨.
씨, 뭔 소리.
아니, 약간 저도 맥도날드 좋아했었어요 옛날에.
근데 안 좋아하게 된 계기가 뭐야?
그러니까 너의 그러니까 너에게 맥도날드로 상처를 준 새끼 누구야?
그러니까
맥도날드 본인이에요.
그러니까 맛이 달라졌어?
아니 진짜 쓰레기 나온다니까.
아 그러니까 어떤 마카롱이 뭐야?
마, 마카롱 나온다니까 마카롱. 그 뚱카롱. 아니 그러니까 마카롱 하나 나고 햄버거가.
아, 작다고? 아, 굳이 아 작아서야? 그러면 이유가?
아니 그러니까 맛도 없어요.
좋아했다며.
옛날에 전성기 때.
뭐 달라진 게 많이 없는데 뭘 맛이 달라졌어? 뭐가 달라졌어?
아이가 뭔가 상처를 받았어. 이거 오은영 선생님한테 얘기, 오은영 선생님 같은 사람이랑 그 얘기해봐야 돼. 맥도날드를 거들어 올라가서
아니 나 이거 뭐 형 내 문을 닦았나?
얘 한번 타고 올라가 봐야 돼. 어떤 게 얘에게 그런 영향을
그러니까 그거 아 그런
이거
끼쳤는지.
그런 그런 선입견을
이거 해가지고 장고 해가지고 최면?
뭐 울면서 저 그때 그 세트가 먹고 싶었는데.
야 진짜 어떠한 선입견
아 옛날에는 먹었어요. 저 고등학교 때는 진짜 많이 갔거든요.
어떤 선입견이 생겨서 그렇지.
선입견이 아니라 걔네가 좀
음, 맥도날 맥도날드는 그냥 그 자리에 있는데 너가 뭔가 어떤 거에 치우쳤어 지금.
그러니까 봐봐. 우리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너는 편의점 햄버거보다도 쓰레기라는 얘기를 했잖아.
아 진짜 편의점 뭘 올라와.
편의점에 많이 올라갔거든.
편의점 편의점 맛 맨날 하나 항상 똑같지 뭐.
그러니까 편의점 햄버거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,
씨.
무시하셨잖아요.
맥도날드보다 무시할 만하지.
아니 무시하는 건 아닌데 맥도날드 그건 아니지.
그치.
그냥 난영난제다.
난영난지급은 아니지. 무슨 소리야. 그게 무조건 맥도날드가 이기지.
아, 무조건 이기지 무조건.
아, 좀 심해.
뭐 주식 사셨어?
아 이건 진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봐야 돼. 때 맥도날드가 이겨.
에바야.
형 근데.